안녕하세요. 테슬라를 전하는 남자 테전남 데이빗입니다. 저는 어제 어닝 발표를 보고 많이 실망하였습니다. 정확한 테슬라라는 배가 항해하는 것에 대한 불확실성이 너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실적이 잘 나왔다, 잘 나오지 못했냐라는 것은 저에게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테슬라를 투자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회사가 갈 방향을 정확하게 설정하고 그것에 대한 로드맵을 거짓 없이 진실하게 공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어닝을 통해서 확실하게 장밋빛 미래를 볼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첫째, 자동차 판매에 대한 것은 자동차를 판매하는 데 있어서 지금 소비자들은 먼저 사면 손해라는 인식이 깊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차를 몇천 불 비싸게 샀다는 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자율주행이 테슬라의 생명인데 자동차를 구입하면 차후에 자율주행이 완성되면 현재의 차에도 적용이 되지 않을 거라는 불안감이 높은 것이 현실입니다. 하드웨어가 업데이트되지 않는다면 이전에 판매한 것들은 개발된 자율주행에 있어서 확실한 보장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말로는 기존 차량에게 다 적용된다고 하지만 최적화된 하드웨어에 맞는 연구에 주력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고, 하드웨어 쓰리에서 하드웨어 포로 그리고 내년에 에이아이 파이브라 불리는 하드웨어 파이브로 업데이트되고 차량 가격도 낮아지고 자율주행에도 더 최적화되어 있는데 과연 누가 더 나은 것을 기다리지 않고 미리 구입하겠습니까? 즉 에프에스디를 구입한 사람에게는 차후 가장 최적화된 하드웨어를 일정 비용을 지급하면 더 나은 버전으로 업데이트 시켜준다는 확신이 없다면 구매를 망설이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위에 만나는 사람마다 공통적으로 하는 말입니다. 둘째, 저가형 자동차가 내년 초에 나온다고 했는데 어느 공장에서 얼마나 만들 수 있는 능력이 되는지 확실하지 않습니다. 저가형 자동차를 위해서는 기가 멕시코가 빨리 건설되어야 하는데 이 역시 차후 대선이 끝난 후에 멕시코에 대한 관세율을 보고서 하겠다는 것은 저가형 자동차의 대량 생산이 쉽게 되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저가형 자동차의 대량 생산이 되지 않는다면 즉 전기 자동차의 점유율에서 테슬라의 자리를 위태롭게 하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셋째, 테슬라의 핵심은 에프에스디의 완성에 있습니다. 일론은 이제 테슬라의 에프에스디를 훈련시킬 슈퍼컴퓨터가 제약이 없어서 이 주에 한 번씩 업데이트 될 수 있다고 공언하였는데 삼 개월이 다 되도록 감감무소식입니다. 그리고 현재 버전을 수정하고 보완하는 데 주력하지 않고 왜 검증되지 않는 소수에게만 배포된 브이 십이 점 사, 브이 십이 점 오는 더 좋아졌다라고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버전 업그레이드는 일 년에 한 번이면 충분하고 그 전까지는 현재 버전의 문제를 수정하고 보완하여 완벽하게 가깝게 만들어가는 게 더 중요한데 자꾸 먼 미래를 말하는 것을 보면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로보택시가 완성되려면 더 정확한 매핑과 도착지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이는 테슬라 측이 이미 도로에서 주행 중인 에프에스디를 정착한 모든 차에게 마지막 부분을 customize 할 수 있도록 하는 장치만 보완되면 쉽게 해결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지금 테슬라의 에프에스디는 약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가 완전 자율주행의 완성에 있어서 부족합니다. 그러나 이 부족이 전부를 차지할 수도 있습니다. 백 번 잘하다가 단 한 번의 잘못으로 엄청난 데미지를 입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주식 투자는 정말로 현실적이어야 합니다. 미래의 장밋빛 희망은 자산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자신의 자산을 보호하는 데 초점이 맞추어져 있어야 합니다. 그럼 테슬라에게는 희망이 없는가라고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테슬라는 정확하게 미래를 이끌 기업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좀 더 세밀하고 엄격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테슬라는 지금 엄청난 돈을 에이아이에 투자하고 있지만 말처럼 모든 것이 잘 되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중국의 자율주행이 심상치 않습니다. 물론 완벽하고는 거리가 너무 멀지만 그들은 실패에 대한 데미지가 거의 없습니다. 그것은 신기술의 도입에 있어서 엄청난 메리트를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투자자의 입장에서 지금 주식시장에서 적자를 봐가면서 미래를 바라봐야 하느냐 하는 것은 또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주식시장에서는 육 개월에서 일 년 안에 실질적인 소득으로 잡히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가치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번 어닝에서는 로보택시와 에프에스디를 통해서 일 년 안에 수익을 낼 확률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장이었습니다. 그러나 현재로서 자율주행을 완성할 수 있는 회사는 테슬라를 제외하고는 전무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자율주행을 완성하지 못할 거라면 지금 당장 주식을 모두 팔아라라는 일론 머스크의 말은 정말 무책임한 말이었고 하지 않는 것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엄밀히 따져서 몇 년 후에 크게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러나 주위의 젊은 친구들에게 왜 자율주행을 하지 않느냐라고 말하면 당연히 답답하고 아직 멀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율주행의 구독보다는 로봇택시로 수익을 내놓아야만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로봇택시로 수익을 내는 기업은 전무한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너무 낙관적인 장밋빛 희망만을 갖지 마시고 냉철하게 테슬라의 적정 주가가 얼마인지를 각자 엄밀히 판단하고 투자하는 것이 현명한 투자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채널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